한 점에서 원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자. 원이 있고 원 위에 있는 점이 아니야. 얘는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다는 거예요. 그럼 접선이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그려질 수가 있고요. 이 방정식을 한번 찾아봅시다 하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 1,3을 지나는 직선을 생각해 볼까요? 1,3을 지나는 직선은 지금 기울기는 뭔지 모르기 때문에 기울기를 임의로 m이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 직선은 y는 m에 x-1 플러스 3이라는 직선이 될 거고요. 이 직선으로부터 중심인 0,0까지의 거리가 바로 뭐가 돼야 된다? 그치. 반지름 1이랑 같아야 한다. 반지름 1이랑 같아야 한다. 그러면 직선을 모양 바꿔보면 mx-y 마이너스 m 플러스 3은 0이라는 직선이고 여기서부터 0,0까지의 거리가 뭐가 돼야 된다? 반지름 1이랑 같아야 한다. 그래야 접할 수 있으니까요. 따라서 m제곱 플러스 1의 루트 분의 0, 0 곱하면 마이너스 m 플러스 3의 절대값이 1 되면 되겠네요. 그 얘기는 마이너스 m 플러스 3의 절대값이 m제곱 플러스 1의 루트라는 것과 같은 얘기고 양변을 제곱해보면 마이너스 m 플러스 3의 제곱은 m제곱 플러스 1이 나와요. 따라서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9가 m제곱 플러스 1이고 결국은 6m은 뭐가 된다? 그치? m은 3분의 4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할 수 있었냐 하면은 따라서 y는 3분의 4에 x-1 플러스 3. 지금 3분의 4를 여기다 대입한 거죠. 이렇게 하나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 1,3에서 여기다 그은 거잖아요. 얘를 정확하게 한번 표현을 해보면은 지금 1,1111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원의 방정식인데 1,3은 여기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지금 하나의 직선의 방정식 구한 건데 다른 하나는 이렇게 수직으로 x축과 수직으로 생긴 것도 하나의 접하는 방정식이 되겠죠. 이 점이 1,3을 지나니까. 따라서 지금 두 개의 방정식 중에 하나는 이거고 다른 하나 이 방정식은 x는 1이라는 방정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답을 구해 보았습니다.